안녕하세요. 여러분들과 늘 함께하고픈 로또하는 똥돼지, 똥밭의 금돼지입니다. 반갑습니다. 구백팔 회 행운이 묻어있는 번호 콕콕 잘 찍어 가시길 바라면서 자료모음 이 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열공하시고 꼭 대박 이루시기 바랍니다. 먼저 필출 구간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해 필출 구간 일, 이, 삼, 사 번 구간과 삼십육 번부터 사십일 번 구간 추천을 드렸었는데, 어, 삼십육 번에서 사십일 번 구간에서, 어, 삼십팔, 사십 번 그리고 삼십칠 번 보너스 번호가 출연을 보였고요. 그리고 빈도 이 회 이상인 번호 중에서 이렇게 이십칠 번이 당번으로 출연을 보였습니다. 나름대로 괜찮은 성적이 아니었나 그렇게 생각이 되어지고요. 어, 구백팔 회 필출 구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구백팔 회는 십오 번부터 십구 번 구간과 그리고 이십일 번부터 이십사 번 구간으로, 어, 필출 구간을 선정을 해보았습니다. 꼼꼼하게 잘 살펴보시고요. 그리고 빈도 이 회 이상인 번호 구 번, 십팔 번, 이십이 번, 이십삼 번, 그리고 삼십이 번, 사십이 번, 사십삼 번 이렇게 총 칠 수입니다. 나름대로 꼼꼼히 잘 살펴보시고 좋은 숫자 잘 골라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지난 복귀 한번 보면서 흐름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필출 구간 지금 현재 굉장히 잘 나가고 있습니다. 오 회 연속 계속 출연 중이고요. 지금 현재 사 회 연속 계속 이 수 이상 출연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번 회차 역시 조심스럽게 이 수 이상 각각 구간마다 출연할 것을 대비하시고 접근하시기를 제가 추천드리고 싶고요. 조심스럽게 한번, 어, 체크 잘 하시고, 어, 잘 골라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빈도 이 회 이상인 번호 지금 현재 삼 회 연속 출연 중이고요. 이 역시도 이번 회차 역시도 계속 출연에 중-, 무게를 두고 여러분들 자료와 비교 분석해서, 어, 좋은 번호, 비중 있는 번호 잘 선택하시고, 어, 최소한 일 수는 꼭 챙겨보시기 바라고요. 넓게는 이 수에서 삼 수, 더 넓게는 사 수까지도 가능하다는 것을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일단 안정적으로는, 어, 일 다시 이 아니면 일 다시 삼까지 이렇게 바라보시는 것이 좋지 않나 그렇게 생각되어집니다. 꼼꼼하게 잘 살펴보시고, 어, 체크 잘 하시고 좋은 번호 잘 고르시기 바랍니다.
계속해서 관심의 차 이어가겠습니다. 지난해 제외 뒤에 이렇게 출연을 보였습니다. 이번 회차 연속 출연 기대하면서 한번 접근해 볼 필요는 있다, 그렇게 판단이 되어집니다. 그리고 더더욱이 지난해 같은 경우에 어 지금 어 가로 일 라인과 가로 이 라인 자체가 제외되었기 때문에 충분히 가로 일 라인, 가로 이 라인에서는 당번이 출연을 할 것이라고 그렇게 여겨지고요. 그리고 단번대 어 스타트 가능한 어 숫자들도 한번 꼼꼼히 체크해 보시는 것도 좋지 않나 그렇게 생각되어집니다. 조심스럽게 지난해 제가 어 일 번, 십 번 동영수 어 지금 제외가 지금 이번 회차까지 이제 십사 회입니다. 십사 회이기 때문에 어 지금 맥심 상태를 맞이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일 번, 십 번 동영수 한 쌍 중에서 어 한수 출연 가능성 한번 염두에 두시고 접근해 보시는 것은 어떨까 그렇게 생각되어지고, 일단 조심스럽게 어 이번 회차 관심회차 어 연속 출연 대비하시면서 한번 꼼꼼히 어 살펴보시는 게 좋지 않나 그렇게 생각되어집니다. 계속해서 잘 뽑아봐봐 이어가겠습니다. 지난해 아쉽게 제외가 되었습니다. 욕심, 욕심 같아서는 어, 삼 회 연속 출연 이어져 갔으면 했었는데요. 어, 제외되었습니다. 제외되었기 때문에 어, 누차 제가 설명을 드렸듯이 어, 이렇게 어, 격주 흐름이 강합니다. 최근에 이렇게 격주 흐름이 강하기 때문에 이번 회차에도 조심스럽게 어, 출연의 무게를 두고 살펴보시되 어, 여러분들 어, 자료와 여러분들 어, 생각 분석과 일치하는 번호가 있을 때 과감하게 고정수로서 한번 사용해 보시는 것을 추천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보시다시피 이렇게 연번으로서 이렇게 한 쌍이 그대로 이렇게 출연하는 것이 어, 자주 발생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행여나 마음에 드시는 연번이 있으시면 한번 과감하게 한번 사용해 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다 그렇게 설명드리고 싶습니다. 물론 여러분들 분석과 여러분들 생각과 어, 일치하게 될 때 좀 강하게 한번 밀어붙여 보시는 것이 좋지 않나 그렇게 생각되어집니다. 찬찬히 살펴보시고 잘 체크하시고 좋은 숫자 잘 골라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계속해서 기대 반 재미 반입니다. 요즘 계속 이렇게 재미를 주고 있습니다. 기대와 더불어 재미를 주고 있는데요. 지금 현재 이렇게 장기간 어, 안 나오던 구간이 이렇게 한꺼번에 출연을 시키, 시킨 이후부터 계속해서 이렇게 바로 출연을 보이거나 아니면은 지난해와 지지난해는 이렇게 연속으로 계속 당회차에서 이렇게 당번을 배출을 시키고 있습니다. 이번 회차 역시 조심스럽게 삼십칠, 삼십팔, 삼십구 번 조심스럽게 한번 관찰해 보시고 마음에 드시는 숫자 꼭 챙겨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참고로 자료모음 일 탄에서 어, 설명을 드렸었지만 삼십구 번은 약수 처리를 어, 제가 추천을 드리고 싶고요. 그렇기 때문에 일단 여러분들이 보실 때 어, 삼십칠, 삼십팔 번 이 수 중에서 한번 잘 체크해 보시고 좋은 숫자 올라가시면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되어집니다. 물론 여러분들이 보실 때 삼십구 번 꽤 괜찮은 번호다 라고 생각을 하신다면 꼭 지참하시기 바라고요. 개인적으로는 삼십구 번 여러분들에게 약수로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잘 선택하시고 잘 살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계속해서 칠 분할 필터 설명 이어가겠습니다. 지난해 일 번 필터 연속 제외가 되었습니다. 연속 제외가 되었기 때문에 필히 일 번 필터 일 다시 이로서 접근을 하셔야 되지 않나 그렇게 생각이 되어지고요. 조심스럽게 일 번 필터 필출의 중심을 두고, 어, 접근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지금 사 번 필터가 연속으로 이렇게 이수 발생을 시켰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 회차 어, 사 번 필터 같은 경우에, 어, 이수 또다시 발생하기보다도, 어, 공 다시 일로서, 어, 접근을 하시는 것이 맞다 그렇게 판단이 되어지고요. 그리고 칠 번 필터 같은 경우에 지난해 제외되었기 때문에 일단 조심스럽게 출연의 무게는 두시되 이렇게 앞서 이렇게, 어, 연속 제외된 경우가 있기 때문에 조심스럽게 한번, 어, 접근해 보셔야 되지 않나 그렇게 생각되어집니다. 더더욱이 이렇게 대상수도 적기 때문에, 어, 조심스럽게, 어, 공 다시 일 정도 한번 접근해 보시는 것이 좋지 않나 그렇게 판단되어집니다. 그리고 오 번 필터 같은 경우에 지금 장기간 육 회 연속 출연 이어져 가고 있습니다. 이어져 가고 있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는 조심스럽게 계속 강하게 한번, 어, 이어가길 바라면서 한번 접근해 보시길 제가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일단 출연의 무게는 두고, 어, 접근해 보시기 바랍니다. 일단 조심스럽게. 그리고, 어, 이 번 필터 같은 경우에 지금 최근 이렇게 퐁당퐁당이 나름대로 이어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어, 조심스럽게 제외 가능성도 염두에 두시고 접근해 보시기 바라고요. 이 번 같은 경우에는, 어, 지금 어느 정도, 어, 이수 발생 간격이 충분히 되었다 그렇게 판단도 되어지기 때문에, 어, 넓게 공 다시 이로 접근하시는 것이 맞지 않나 그렇게 판단되어집니다. 종합적으로 이번 회차 여러분들은, 어, 일 번, 일 번에 필출 무게를 두시고, 어, 일 다시 이 접근해 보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어, 사 번 필터, 사 번 필터는, 어, 또다시 이수 출연보다도, 어, 일 수 출연하면 일 수 정도 그렇게 내다보시고, 어, 공 다시 일 처리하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칠 번 필터 역시도, 어, 공 다시 일 접근하시는 것을 제가 추천드리고 싶고, 오 번 필터는, 어, 일 다시 이, 오 번 필터 역시 일 다시 이 이렇게 추천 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들이 보실 때 여러분들 기준에 맞게 한번 적용도 해 보시고요. 어, 제가 설명하는 부분이 어, 일리가 있다 싶으시면 한번 참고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계속해서 선행건수 이어가겠습니다. 어, 지난해 칠 건수 필출이라고 설명을 드렸었는데 이렇게 이십칠 번, 삼십칠 번 보너스 번호가 출연을 보였고요. 그리고 지난해 전체적으로 삼 수는 희박하다. 그리고 전체적으로 어, 당번 이 수, 만화의 이 수만 출연할 것이다 했는데 어, 적중을 한 회차였습니다. 이번 회차 조심스럽게 한번 접근해 보셔야 되지 않나 그렇게 생각되어지고요. 어, 일단 지금 현재 어, 전회차 선행건수 같은 경우에 지금 현재 일 다시 이 접근하시기를 제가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제외될 가능성은 낮고요. 일단은 지금 현재 전회차 선행건수 같은 경우에 어, 이수 발생, 이수 발생이 팔백구십구 회 때 발생하고는 그 이후로 발생을 하고 있지 않습니다. 지금 현재 평균치보다는 더 진한 그러한 간격이라고 보실 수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조심스럽게 이수 발생 가능성도 염두에 두시고 일 다시 이 접근하시기를 제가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제외는 하지 않을 가능성이 높다고 판단이 되어지고 일 다시 이 접근하시는 것을 제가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당회차 선행건수 같은 경우에 지금 현재 어, 사 회 연속 출연 중입니다. 지금 이제 최근 흐름으로 볼 때 좀 길게 출연 이어갔지 않나 그렇게 판단도 되어지고요. 그렇기 때문에 조심스럽게 제외 가능성도 약간은 열어두시는 것이 좋지 않나 그렇게 생각되어집니다. 그리고 지난해 같은 경우에 사구거수, 사거수와 구거수에서 당번이 이수가 출연을 했기 때문에 최근 경향으로 사거수, 구거수가 이수 이상 출연을 하면 또다시 이수 이상 이어질 가능성보다도 어, 일수 아니면 제외될 가능성이 조금 더 어, 있다 그렇게 판단이 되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제 당해자 선행 건수로 볼 때도 지금 현재 사 회 연속 출연을 했기 때문에 한 번쯤 쉬어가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도 되어지고요. 그렇기 때문에 조심스럽게 한번 꼼꼼히 접근하셔야 되지 않나 그렇게 생각되어집니다. 그리고 지금 오분법을 지금 도표는 준비되지 않았지만 오분법상에 지금 현재 삼 회 연속 제외 라인이 형성되지 않았습니다. 어, 즉 십육 거수, 이십칠 거수, 삼십팔 거수, 사십구 거수, 오십 거수 중에서 최소한 한 개의 라인은 제외가 될 확률이 높다 그렇게 설명을 드리고 싶습니다. 삼 회 연속으로 제외 라인이 형성되지 않았기 때문에 지금 현재 맥심 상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 회차 최소한 십육 거수든지 이십칠 거수, 삼십팔 거수, 사십구 거수, 오십 거수 중에 한 쌍은 제외될 가능성이 높다, 그렇게 판단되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단 조심스럽게 사십구 거수 또한 제외될 가능성도 한 번은 생각해 보시고 접근을 해야 되지 않나 그렇게 판단되어지고요. 만일 출연을 보인다면 어, 일수라도 출연을 보인다면 아마 국거수에서 출연을 보이지 않을까 그렇게 판단되어집니다. 지금 현재 국거수가 사 회 연속 어, 제외되다가 지난해 드디어 이렇게 이십구 번이 출연을 했기 때문에 아마 연속 출연 가능성 열려있다 그렇게 생각도 되어지고요. 그렇기 때문에 일단 출연을 한다면 국거수에서 한번 어, 살펴보셨으면 좋겠고요. 아니면 전체적으로 공 다시 일 접근하시는 것을 제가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 회차 삼수 전체적으로 삼수 될 가능성은 약간은 있지만, 왜냐하면은 어, 전회차 선행거수에서 이수 발생 가능성과 당회차 선행거수에서 일수가 발생을 한다면 어, 삼수 발생 가능성은 충분하다 그렇게 생각이 되어집니다. 이전 복귀에는 격주로 어, 삼수 발생한 이력이 많았기 때문에 조심스럽게 한번 삼수까지도 내다보시고 안정적으로 어, 일 다시 이 이렇게 내다보시는 것이 낫지 않나 그렇게 판단되어집니다. 최소한 제외는 되지 않을 것이고요. 물론 전회차 선행거수 역시도 어, 제외는 되지 않고 일 다시 이 접근하셔야 될 것 같고, 어, 당회차 선행거수는 제외도 염두하시고 어, 전체적으로 공 다시 일 설정하시는 것이 맞지 않나 그렇게 판단되어집니다. 꼼꼼하게 잘 살펴보시고 어, 유력한 번호는 잘 골라서 어, 꼭 사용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계속해서 따로국밥 이어가겠습니다. 지난해 제외 뒤에 출연 이어져 갔습니다. 그래서 나름대로 연속 출연 기대하고 한번 접근해 보시기를 제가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물론 이렇게 최근 들어서 이래 퐁당퐁당이 자주 발생을 했기 때문에 조심스럽게 제외 가능성도 염두는 해야 될 것 같은데요. 하지만 일단 출연, 연속 출연의 무게를 두고 접근하시기를 제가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조심스럽게 잘 살펴보시고 어, 여러분들 마음에 드시는 숫자 꼭 챙겨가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계속해서 하나부터 셋까지입니다. 지난해 팔 수에서 일 수 출연 보였습니다. 이 수 대비하자고 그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어, 일 수만 출연을 보였습니다. 이번 회차 역시 대상수 팔 수입니다. 팔 수이고 이번 회차 지난해와 마찬가지로 이 수 출연 또 대비하시고 어, 접근하시는 것이 맞지 않나 그렇게 판단되어집니다. 물론 어, 보시는 수가 더 많을 때는 어, 이렇게 삼 수까지도 확장하고 사용하시는 것이 어, 나쁘지 않다 그렇게 생각이 되어지고요.
일단 안정적으로 어, 최소한 일 수부터 이 수까지 열어두시고 접근하시기를 제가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좋은 숫자 잘 골라가시고 잘 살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계속해서 돌고 돌고 이어지겠습니다. 어, 지난해 어, 기대했었는데 어, 출연을 보이지 못했습니다. 오랜만에 이렇게 제외가 이루어졌습니다. 구백일 회 때 제외되고 지금 구백칠 회 때 제외가 되었었는데요. 이번 회차 어, 신규 구간 십팔, 십구, 이십, 이십일, 이십이 번 구간과 더불어서 어, 지난해 출연을 보이지 못했던 구 번에서 십삼 번 구간도 조심스럽게 살펴보시고요. 그리고 우측 부분에 십구 번에서 이십삼 번 구간과 더불어 지금 현재 구백육 회, 구백칠 회 때 출연하지 못한 구간, 지금 대부분이 중복되어 있는 구간인데요. 어, 조심스럽게 살펴보셔야 되지 않나 그렇게 생각되어집니다. 보통 일, 이 회에 어, 미출 이후에 이렇게 출연을 다 채우기 때문에 어, 조심스럽게 어, 관찰을 하셔야 되지 않나 그렇게 판단되어지고, 특히나 구백육 회 조금 더 조심스럽게 어, 관심을 한번 가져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 회차 당회차 번호 구간과 더불어서 어, 지난해 어, 출연을 보이지 못한 구간 조심스럽게 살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계속해서 쏙쏙 당번 빼내기입니다. 어, 지난해 어, 아쉽게 삼십칠 번 중복수 출연을 보였었는데 어, 이렇게 아쉽게 보너스볼로 출연을 보였습니다. 이왕이면 당번으로 출연을 했더라면 어땠을까 하는 그러한 욕심이 생기고요. 이번 회차 역시 조심스럽게 한번 이십육 번, 사십이 번 공통수입니다. 이십육 번, 사십이 번 이수이기 때문에 조심스럽게 한번 살펴보시고 어, 꼼꼼하게 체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강할 때는 과감하게 한번 흐름을 타고 어, 질러보는 것도 나쁘지 않다 그렇게 생각되어지고요. 물론 비공통수 중에서도 출연할 가능성도 염두하시고 접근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이제 장기간 계속 출연을 이어져 가고 있기 때문에 어, 조심스럽게, 조금은 조심스럽게 제외될 가능성도 열어두고 접근을 하시되, 일단은 어, 출연의 무게를 조금 더 두고 접근하시는 게 맞지 않나 그렇게 생각되어집니다. 중복수 이십육 번, 사십이 번 조심스럽게 한 번 더 체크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계속해서 회오리입니다. 지난해 제가 강하게 추천드렸습니다. 이 회 연속 제외이기 때문에 어, 필출이다 그렇게 설명을 드렸었고, 최소한 일 수 아니면 이렇게 이 수 발생할 가능성도 열어두고 어, 접근을 하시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이렇게 이 점 오 수 출연을 보였습니다.
이번 회차 역시 지금 여러분들 보시다시피 이렇게 연속 출연이 강합니다. 제가 이 자료 설명을 드리고 제가 말씀을 드리고 출연하지 않은 적이 없기 때문에 어, 이번 회차 역시도 조심스럽게 한번 어, 연속 출연 무게를 두고 여러분들 접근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조심스럽게 관찰하시고요. 특히나 어, 삼십구 번 같은 경우에 제가 개인적으로 약수로 지금 처리했고 여러분들의 약수로 어, 추천도 드렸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약수가 맞아 떨어진다면 어, 이십오 번, 삼십삼 번, 사십삼 번 중에서 당분이 출연할 확률이 있다고 판단이 되어지고요. 그렇지 않다면 조심스럽게 삼십구 번도 포함을 시켜서 총 사 수 중에 최소한 일 수라도 챙겨보시기 바랍니다. 지금 현재 흐름상으로는 충분히 연속 출연 강하게 나타나고 있기 때문에 조심스럽게 접근하시고 번호마다 잘 체크하시고 여러분들 자료와 비교 분석했을 때 강한 번호는 꼭 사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강력 추천드립니다. 계속해서 우왕좌왕 고정수 찾기입니다. 지난해 제외가 되었습니다. 제외되었기 때문에 일단 이 회 연속 제외될 가능성도 약간은 열어두시되 일단은 제외 뒤에는 출연 흐름 강하게 보시고 한번 접근하시는 것이 어떨까 그렇게 생각되어집니다. 특히나 좌측 부분 같은 경우에 지금 현재 구백육 회 때 비록 이십 번 보너스 볼이 출연을 보였지만 지금 현재 구백일 회 때부터 너무 지금 약하게 흘러가고 있기 때문에 조심스럽게 어, 접근해야 되지 않나 그렇게 판단되어집니다. 출연을 한다면 아마 좌측 부분 우선 고려하시는 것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지금 우측 부분 같은 경우에 지금 현재 어, 사 회 연속 출연 이후 제외되었기 때문에 조심스럽게 또다시 출연으로 이어질 가능성도 염두하시고 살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지난해 제외되었기 때문에 출연 무게를 두고 살펴보시는 것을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마지막으로 관찰수, 관찰 건수 설명드리겠습니다. 지난해 관찰수에서 이십일 번, 삼십칠 번 보너스 볼이 출연을 했고요. 관찰 건수에서는 이십구 번, 이십칠 번, 삼십칠 번 보너스 볼이 출연을 보였습니다. 전체적으로 삼 점 오 수 출연을 보였습니다. 구백팔 회 관찰수, 여러분들이 살펴볼 관찰수는 지난해 출연을 보이지 못한 삼십 번, 삼십육 번, 삼십구 번 그리고 육 번, 팔 번 계속 관찰을 할 필요는 있다 그렇게 판단되어지고, 그리고 이번 회차 신규 편입한 이십일 번, 이십칠 번, 이십구 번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관찰 건수는 지난해 구 건수와 칠 건수가 빠져나갔지만 칠 건수가 지금 현재 동건수로 빠져나간 상태이기 때문에 또다시 이렇게 다시 관찰 건수로 재편입을 해, 했습니다. 했기 때문에 이번 회차 여러분들이 살펴볼 관찰 건수는 이 건수, 육 건수, 칠 건수가 되겠습니다. 전체적으로 한번 살펴보시고요. 어, 도표를 통해서 간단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지난해 한 번호 때 세 개 이십일, 이십칠, 이십구 번 출연했기 때문에 어, 편입을 시켰습니다. 그리고 이번 회차 여러분들이 좀 더 관심을 둘 어, 관찰수는 어, 삼십 번, 삼십육 번, 삼십구 번입니다. 지금 현재 발생을 하고 한 번호 때 세 개가 발생을 하고 지금 오 회 동안 출연을 보이지 못하고 있습니다. 보통 한 번호 때 세 개가 발생을 하게 되면 어, 평균적으로 삼, 사 회 안에는 거진 최소한 일 수라도 출연을 시키게 되어 있습니다. 평균적으로 삼, 사 회 안에는 출연을 시키고 있는데 지금 출연을 시키지 못한 상태이기 때문에 조심스럽게 필출로 두고 접근하시는 것을 제가 추천드리고 싶고요. 더욱이 제가 삼십구 번 약수로 지금 추천을 드리고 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아마 삼십 번이나 삼십육 번 이 수 중에서 출연 가능성이 있지 않나 그렇게 판단이 되었습니다. 물론 삼십구 번을 강하게 보시는 분들이라면 필히 삼십 번, 삼십육 번, 삼십구 번을 놓고 판단해 보시기 바라고요. 일단 개인적으로는 삼십구 번 약수로 제가 추천을 드리고 싶기 때문에 삼십 번, 삼십육 번 중에 선택하시는 것이 맞지 않나 그렇게 판단되어집니다. 지난해 같은 경우에 제가 삼십삼 번, 삼십칠 번 지금 이제 삼십구 번이 출연하고 어, 나머지 사 회 동안 출연을 보이지 못했기 때문에 어, 삼십삼, 삼십칠 번 중에 최소한 일 수는 출연할 것이다 그렇게 설명을 드렸었는데 어, 삼십칠 번이 출연을 보였습니다. 이번 회차 역시도 어, 지난해에 이어서 이렇게 어, 삼십 번, 삼십육 번 중에 최소한 일 수라도 출연으로 이어지길 바라고 여러분들에게 어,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조심스럽게 꼼꼼하게 살펴보시고 어, 체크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삼 연속 이상 건수 지금 현재 칠팔구 영일, 지금 현재 여기 초록색을 덧붙여야 되는데 제가 초록색을 칠하지 못했습니다. 일단 지난해 칠팔구 영일 건수 이렇게 오 연속 건수가 발생했다는 점 설명을 드리고요. 그리고 구백오 회 때 발생한 육칠팔 건수에서 지금 현재 칠팔 건수만 출연을 보이고 육 건수는 출연을 보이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최근 경향으로 볼 때 충분히 육 건수 출연 가능성이 높다 그렇게 판단이 되어집니다. 대부분 지금 이제 삼 연속 건수가 발생하면 이렇게 어, 장기간 이어져 간 적도 있지만 어, 근래에는 이렇게 바로 한 이, 이 회나 삼 회 안에는 모두 출연을 시켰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어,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 회차 육 거수 필이 이번 회차 필출로 이어지지 않을까 그렇게 판단을 해봅니다. 그리고 구백육 회 때 발생했던 영, 일, 이 거수에서 이 거수만 출연을 보이지 못했기 때문에 어, 이번 회차 이 거수 역시나 조심스럽게 살펴보셔야 되지 않나 그렇게 판단되어지고요. 그리고 지난해와 마찬가지로 이번 회차 어, 삼 연속 이상 거수 칠, 팔, 구, 영, 일 거수에서 최소한 세 개 거수는 출연을 보일 것이다. 그렇게 보시고 접근하시는 게 맞지 않나 그렇게 판단되어집니다. 지난해 같은 경우에 세 개 거수이기 때문에 최소한 두 개까지는 어, 출연을 할 것이다. 그렇게 내다봤지만 이번 회차는 어, 총 다섯 개 거수이기 때문에 최소한 세 개 거수는 어, 이월로서 어, 발생을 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되었습니다. 일단 이번 회차 발생했던 어, 칠, 팔, 구, 영, 일 거수는 다음 회차 어, 출연한 여부를 보고 일단 어, 관찰 거수에 편입을 시키도록 하고요. 일단 이번 회차 육 거수 조심스럽게 보시고 어, 이 거수 조심스럽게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동것을 볼 때 지금 현재 구백육 회 때 이 번, 삼십이 번 출연하고 지난해 이 거수가 출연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더더욱이 동것에서 볼 때도 출연 가능성 열려있다 그렇게 판단되어지고요. 조심스럽게 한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지난해 이렇게 이십칠 번과 삼십칠 번이 가장 오래된 동것이었는데 하지만 지금 현재 보너스 볼이기 때문에 아직까지도 어, 칠 거수는 어, 가장 오래된 어, 미출, 동것 미출된 거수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일단은 어, 이 거수는 어, 보너스 번호 거수도 어, 포함을 하기 때문에 일단 이 거수, 어, 칠 거수 이십칠, 삼십칠 번이 동급 발생했기 때문에 어, 이번 회차 칠 거수 조심스럽게 접근하셔야 되지 않나 그렇게 판단되어집니다. 이번 회차 어, 동급 관련해서는 어, 이 거수와 칠 거수 조심스럽게 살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것으로 구백팔 회 자료모음 이 탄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따뜻한 햇살과 함께 시작한 월요일입니다. 희망차게 출발하셨길 바라고요. 짬짬이 열공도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조금이라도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지금까지 여러분들의 대박을 기원하는 로또하는 똥돼지, 똥밭의 금돼지였습니다.